안녕하세요. 미스타리입니다. 오늘 단게 갑자기 땡겨가지고 뭘 먹을지 고민하다가 딸기 타르트를 하나 사와봤어요. 동네 그냥 빵집인데 가격이 하나에 7,200원인가 하더라고요. 비쌌는데 그래도 이거는 먹으면 좀 단맛이 확 오고 오히려 몸이 좀 뭐란 말해야 되지, 몸이 좀 피로가 확 풀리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좀 피곤한 게 싹 따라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먹었습니다. 딸기 타르트는 딸기를 사용해서 만든 프랑스식 디저트인데요. 타르트는 기본적으로 바삭한 크러스트로 된 파이로 딸기를 올려서 만들죠. 크러스트는 버터와 설탕을 섞어 만든 반죽으로 만들어지고 상단에 딸기를 꾸며줍니다. 일반적으로 유럽과 북미에서 인기가 상당히 많은데 이게 근 몇 년 사이 우리나라에서도 제일 맛있는 디저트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것 중 하나죠. 자, 하나 한번 드셔보세요. 상당히 달달합니다. 맛있어요. 이만.